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은 질문 하시는데 박수 한번 보냈습니다. 자, 사람이 지구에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잘 살아가는 방법을 물어서 잘 살아가는 방법. 또 하나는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물어요. 행복하게 사는 방법. 자, 이 두 가지 오늘 공부 한번 해봅시다. 네. 자, 여러분이 잘 살아간다 말은 첫 번째 어떤 게 잘 살아갈까요? 뭐를 잘 살아간다 그럴까요? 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신을 살리는 걸 하고 있으면 잘 산다 할 수 있겠죠. 예, 자신이 살아나니까. 그 다음에 이웃을 살린다. 그러면 잘 살지. 지구를 살린다. 자, 어? 의외로 쉽네. 잘 살, 잘 살아간단 말이 의외로 자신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지구를 살리는 것은 다 잘 살아가는 거예요. 어, 살리는 일을 해야 된다. 살리는 일. 자, 그럼 자신이 잘 살려면 살려야 되는데 자신을 어떻게 살릴까요? 자, 한번 보자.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살리면 좋을까요? 자신을 어떻게 살리고 있어요? 예. 여러분 자신에게 이게 기가 살아나도록 하고 계시면 자신을 살리고 있는 거죠. 자, 기가 살리. 자, 또. 자, 기가 살리는 거 해볼까요? 여러분, 칭찬하면 자신을 살리고 있다. 자신을 격려해도 자신을 살리고 있고, 자신을 위로해도 자신을 살리고. 자, 자신에게 공감을 해줘도 살리고. 음. 이런 건 다 자신을 살리는 일이에요. 여러분이 이렇게 기가 살아나도록 하는 거는 다 살리는 거다. 그럼 기가 살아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운도 살아나서 좋아진다.
자, 자신을 살리는데 구체적으로 조금 더 들어가서, 자, 이렇게 자신이 있으면 이 자신은 어떻게 사나 보세요. 어떻게 사나 보면 첫 번째 숨을 쉬어야 살고, 자, 숨 쉬려니까 공기가 도와줘야 되고, 와, 공기 덕분에 사네요. 공기 덕분에. 자, 그 다음에 또 입으로는 먹어야 되는데, 자, 먹으려고 하면 하늘에서 비도 내려줘야 되고, 농사 지려면 땅도 있어야 되고, 사람들이 열심히 도와줘야 되네. 이렇게. 그렇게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야, 내가 지금 살아가는 게 전부 다 하늘, 땅, 사람들이 도와준 덕분에 사네. 이렇게. 도와준 덕분에 살아간다. 그럼 도와준 덕분에 사니까 나는 항상 고마운 마음으로 그 다음에 보답해야 되겠구나. 보답하는 행. 그러면 이게 지금 뭐요? 잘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 그런데 요거를 모르잖아요. 그러면 고마워하지를 않아. 그러면 잘 산다고 자기는 하지만 잘 사는 거하고 약간 달라. 뭐냐면 열심히 사는 거예요. 잘 사는 거는 내가 어떻게 살고 있나를 알고 나서 고마워하면서 보답하는 행을 할 때 잘 산다 그러고, 이렇게 안 하고 나머지는 그냥 산다 이런 말이에요. 잘 산다 안 한다. 그래서 오늘 질문은 잘 살아가려면 첫 번째는 자신이, 음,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가, 그렇게 질문을 하셔야 돼. 잘 살아가려면. 이 질문을 해야지, 아, 내가 공기 덕분에 숨 쉬고 먹어야 살아가니, 이렇게 하늘이 돕고 땅이 돕고 사람들이 도와준 덕분에 내가 이렇게 자신이 존재도 하고 살아가는구나. 요거 아주 쉬운 거 요거 하나를 알아야 자신이 고마운 마음으로 보답하는 행을 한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겠냐. 이걸 모를 때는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지. 안 해준다고 막 화를 내기도 하고, 또 안 해주나 하고 바라기도 하고.
근데 이걸 알고 나면 여러분들은 이게 구십오 퍼센트 이상, 심지어 구십구 퍼센트도 됩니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 도와준 덕분에 내가 살아감으로 늘 고마워해. 늘 덕분이다 해야 돼. 요걸 알 때는 사는 게 다르다. 그래서 요거부터 알고 세상을 살아라. 그래야지 잘 살아갈 수가 있다. 늘 고마워하면 자신이 예, 기가 살아나고, 고마워해 보세요. 이웃을 살리게 돼. 이웃을 만나는 이웃에 고마워하면 이웃이 살아나고, 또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 이렇게 지구는 책상이든 의자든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이든 이런 거를 다 여러분이 고마워하면 다 살아나. 예, 고마워하는 꼭 하시. 그러면 나는 잘 살아가고 있고 잘 살아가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다. 자, 조금 더 들어갈게요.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잘 사는 거는 아, 고마워하고 보답하면 되겠네. 여기까지만 알아도 잘 살 수가 있어. 그런데 내가 잘 사는 것 같은데 내가 행복하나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어요. 근데 행복에 대해서 여러분 공부를 쫙 해야 돼요. 행복은 여러분들이 행복이 뭘까요? 이렇게 질문하면 대답을 어떻게 할까요? 행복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와, 뭐라 할지 모르겠다. 그래서 이럴 때는 거꾸로 불행하지 않는 것. 나는 지금 불행하나? 불행하지는 않죠? 그러면 행복한 거예요. 불행하지 않는 것이 행복이구나. 그 불행 안 하면 나는 행복하다 해야 되는데 그렇게 잘 안 해요. 근데 이렇게 사람들은 행복을 일시적으로 행복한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일시적 행복. 어, 일시적 행복. 일시적 행복은 어떤 때냐 하면 여러분들이 내가 원하는 거를 얻었어요. 예를 들면 나는 이번에 어떤 차를 하나 사고 싶다 했을 때 차를 샀어. 그럼 일시적으로 행복해져. 예. 내가 이번에 아이고 아빠하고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가자. 내가, 내가 대접을 한번 해야지. 그래서 아빠한테 맛있는 걸 사줬어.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서 마음이 흡족해서 그때 일시적으로 행복하게 된다. 일시적으로 행복하게 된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공부를 해야 돼요. 우리가 행복했을 때 여기서 여러분, 여러분들 차를 하나 이야기해 볼게요. 나는 차를 하나 사고 싶다 했는데 차를 샀다.
그래서 차를 사고 싶었는데 차를 샀어. 그러면 요때 우리는 마음속에 차를 사고 싶어 차를 샀으니까 행복한 줄 알아. 근데 이걸 자세히 들여다 볼 줄 알아야지 행복 중에 두 번째 영원한 행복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아 내가 요거 했으면 요거 했으면 했는데 그게 이루어졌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루어져서 행복한 줄 알아. 근데 그 바람을 이제는 바라지 않아도 되어서 행복하다는 걸 몰라요. 아, 요건 묘하죠? 그러니까 더 이상 차 사야지 차 사야지 이 마음이 없어져서 행복해졌는데 요걸 모르고 차를 샀으니까 행복하다 요렇게 이제 알면 또 뭘 얻어야 자꾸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예. 자, 차를 샀으니까 더 이상 구할 필요가 없다. 요럴 때 우리는 행복해진다. 요걸 알아야 되는데 구할 것을 구해서 행복한 줄 알면 요거 끝났지. 그럼 또 뭘 구하려 그래요. 뭐 땅을 살란다든지 뭐 이제 다른 것도. 예, 내가 뭐 좋은 옷을 산다든지. 왜? 사서 행복해진 줄 알고 잘못 알면 사겠다는 마음이 없어져서 행복해졌다. 요거를 모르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행복 중에는 이렇게 영원한 행복이 있다. 이거는 구할 필요가 없다. 영원한 행복. 즉 바랄 게 없어. 그래서 늘, 늘 편안해요. 바라는 게 없으니까 편안하다. 그러니까 영원히 행복해. 이제 요 행복까지 여러분들이 가야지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행복할 수 있어요. 영원. 요거 가려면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이렇게 바르게 첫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밤사이에 안녕한다, 밤새에 안녕한다, 요거를 꼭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밤새에 안녕한다는 걸 모르면 끝없이 욕심을 부리게 되고, 그 욕심을 부린 대로 안 됐을 때는 화가 나. 그리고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또 어리석은 일을 자꾸 생각하면서 만들어. 예, 그래서 이게 맞물려 돌아가면서 자신을 힘들게 한다. 이걸 이제, 예, 우리가 바른 마음을 그 탐욕이라 그러고, 바라는 게 그대로 안 된다고 성질 내는 이걸 진심이라 그러고, 그 바라는 대로 하려고 잔머리 굴리고 누굴 등을 치든지 거짓말 하든 이런 어리석은 치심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탐진치 삼독이 계속 연결돼서 돌아가므로 우리는 고통 속에서 살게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원한 행복까지 가기 위해서는 바람이 없는 단계까지 가야 된대. 바람이 없는 단계. 자, 바람이 없는 단계를 어떻게 갈까요? 이때 여러분들 해보시면, 자, 여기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칠판에 있는 것을 싹 지우면 이렇게 하얀 백지가 돼요. 이렇게. 자, 요 지운 하얀 백지, 요 상태를 만들면 이때 여러분들은 신기한 거를 발견하게 된다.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게요. 자, 요거는 좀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을 이렇게 지우시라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하느냐? 생각을 내려놓는다. 어떻게 내려놓을까요? 이렇게 덕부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내려놓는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첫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 생각을 내려놓으니까 뭐가 있어요? 예, 이럴 때 여러분들은 첫 번째 아무것도 없네, 텅텅 비었네, 이렇게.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로 하지 말고 아무 문제가 없네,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바꾸어서 볼 줄 알아야 된다. 자, 여기에는, 여기는 뭐가 막 있어. 막 있는데 여기는 내가 생각을 내려놓으니까 아무것도 없네. 아무 문제가 없는 동네로 왔어요. 여기 뭐냐면 생각을 내려놓으니까 일어난 생각을 내려놓으니까 일어난 현상이다. 이렇게. 그래서 생각을 내려놓아라, 마음을 비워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덕부입니다 하고 자꾸 생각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는 연습을 해보시면 이렇게 텅 빈 자리를 만나고 이때 어? 아무것도 없네 하고 아무 문제가 없네. 자, 아무 문제가 없으면 이미 해결이 되었다 소리예요. 이미 해결되어져 있네.
아, 신기하네. 이렇게 막 생각을 많이 하고 복잡할 때는 이런 거를 몰랐는데 이렇게 생각을 내려놓으니까 그 짧은 시간이라도 괜찮아요. 그게 일 분이든 일 초라도 덕분입니다 하고 조금 일 초 동안은 이렇게 텅 빈 자리가 있어요. 근데 하다 보면 이제 일 초가 아니고 일 분 동안 딱 생각을 내려놓는. 그럼 이렇게 텅 비었을 때 아무 문제, 그 순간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이미 해결되어져 있고, 이때는 지금 이 하얀 백지는 이렇게 무엇이든지 나올 수가 있어요. 무엇이든지 나올 수 있, 나올 수 있네. 자, 여기서 한 발 더 가볼게요. 무엇이든지 나올 수 있단 말은 이미 갖추어져 있다 이 소리입니다. 나오려면 갖추어져 있어요. 이미 갖추어져 있네. 자, 이미 갖추어져 있으니까 나는 온전하고 완전하네. 그다음 나는 존재 자체로 충분하네. 존재 자체로 충분하네. 자, 여기까지. 아이, 신기하다. 생각을 내려놓으니까 마지막으로 여기까지가 전부 다 내 것이 돼요. 생각을 내려놓으면 이 전부 다가 생각을 내려놓았을 때 얻을 수 있는 나의 보배 창고예요. 재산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보시라. 이미 다 갖추어져 있고 온전하고 완전하고 존재 자체로 충분해. 이렇게 충분해가 떠요. 여러분이 생각을 내려놓을 때 영원히 충분해가 뜬다. 이게 충분해. 그 충분해가 뜨니까 나는 어때요? 더 이상 바람이 없는 단계까지 와버렸으니까 영원히 행복하게 된다. 그래서 영원히 행복을 막 노력해서 애를 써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노력을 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생각을 내려놓고 이게 텅 빈 상태에서 여기까지. 아, 텅 빈 게 아니라 이미 다 갖추어져서 존재 자체로 충분하게 이렇게 탁 다 가득 차 있는 걸 말해요. 이걸 텅 빈 충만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실 거예요. 텅 비은 같은데 이게 충만해져 있다. 그러니까 충분해가 뜨니까 더 이상 바랄 필요가 없어요. 여기까지 와야 우리는 영원히 행복하다. 이걸 불교에서는 여기까지 오면 이렇게 반야 바라밀이라 그래요. 이렇게 더 이상 바라는 거는 밀어내서 할 게 없다. 그래서 바라밀이라 그래요. 더 뭐냐면 완전히 성취가 됐다. 이미. 이미 갖추어져 있고 온전하고 완전한 존재자 충분하게 성취가 돼 있다. 이게 바라밀입니다. 여기까지 오면 영원한 행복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반야심경 공부를 해보시면 보살도 반야바라밀을 의지해서 완전한 열반에 들고, 완전한 열반에 우리말로 바꾸면 영원한 행복에 들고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할 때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들도 반야바라밀을 의지해서 최상의 깨달음을 얻는다. 이렇게 써놔. 그래서 우리가 덕분입니다 하고 이렇게 내려놓아야 오히려 여러분들이 반야바라밀을 의지하게 되고 그를 통해서 완전한 열반, 즉 영원한 행복에도 이르고 최상의 깨달음, 깨달음도 얻게 된다. 이런 말. 그래서 행복하게 사는 방법은 일시적으로 내가 바라는 걸 얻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바라는 마음이 사라져서 행복해졌구나. 일시적이라도 그걸 알아서, 아, 영원히 행복하려면 바라는 마음이 없어야 되네. 그래서 바라는 마음이 없으려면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를 알아야 나는 누구냐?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 나는 무엇이냐? 하고 자기를 정확히 들여다볼 때 생각을 내려놓아서 자기를 들여다보면 이런 상태의 지혜가 여러분한테서 나와야 돼. 그냥 텅 비네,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까지만 가면 안 돼. 그거 더 한 발 나아서 이런 지혜가 나와야, 어, 내 안에 이미 갖춰져 있어. 존재 자체로 충분하네. 그러면 더 이상 바랄 필요가 없네. 여기까지 가야 여러분들은 영원히 행복하게. 여러분이 바라는 게 있으면 바라는 대로 안 되면 화가 올라온다. 그리고 그 바라는 대로 기어이 이루려면 또 여러분들 어리석은 행동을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게 맞물려서 우리는 탐진치 삼독 속에서 산다. 그건 독사의 독보다 더 무섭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질문을 잘 사는 방법은 자신도 살리고 이웃도 살리고 지구도 살릴 때 잘 사는 길이다. 그러려면 자신이 도와준 덕분에 사는 줄 알고 늘 고마워하고 또 보답하는 행을 할 때 자신도 살아가 되고 이웃도 살리게 되고 지구도 살린다. 그런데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했는데 행복은 일시적으로 행복이 있고 영원한 행복, 그걸 궁극적인 행복, 우리가 마지막으로 얻고자 하는 것을 궁극적 행복이라 그래요. 네, 궁극적 행복. 네, 이 두 가지를 여러분이 알아야 일시적으로 내가 어떻게 해서 행복해지는가를 봐야 되는데, 구하는 걸 얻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 오히려 구한 게 더 이상 구할 필요가 없이 해결된 것을 바람이 없는 상태가 돼서 일시적이라도 행복해졌구나 이렇게. 그러면 바람이 없으면 영원히 행복하겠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할 때 생각을 딱 내려놓고 있어 보면 내가 이미 갖추어져서 더 이상 바랄 필요가 없는 걸 확인하게 돼. 요걸 확인해야지 나는 존재 자체로 충분하니까 더 이상 바라지 않게 되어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여기까지 오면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 일 늘 행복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행복이 끝나지 않고 나는 행복한데 내 옆에 있는 가족이나 이웃이 행복하지 않으니 어떻게 하면 그분들도 영원히 나와 같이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하는 이 원을 세워서 그분들을 위해서 한 발 한 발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중생구제 이런 말도 하고 대원으로 산다 이런 표현도 하고 전체를 위한 삶이다 막 이런 이야기를 붙여서 하게 됩니다. 어떻게 도움이 됐어요? 예. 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